안녕하세요 여러분, 피베르입니다. 오늘은 대추나무 가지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처음으로 대추나무 가지치기를 하는데요. 모르는 것이 너무 많아서 책도 보고 인터넷 자료도 찾아봤습니다. 유튜브에서도 많은 자료를 봤는데요. 동진농원에 좋은 자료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많은 정보와 지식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감사드리고요. 하지만 저희 나무는 조금 상황이 다른 것 같습니다. 대추 농장을 가지고 있는 것도 아니고 나무의 나이도 상당히 많은 것 같습니다. 약 10년은 되어 보이는데요. 그래서 굵은 가지들이 많기 때문에 강전정이 필요한 그런 상태로 볼 수 있습니다. 위에 보면 가지들이 아주 막 얽혀 있기 때문에 햇빛도 잘 들어오지 않고 또 병충해도 일부 있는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저희 대추나무의 가지치기의 목적은 일단 나무 수형을 바로 잡고 또 대추나무이다 보니까 대추도 수확할 수 있도록 미리 그 발판을 마련하는 그런 가지치기가 되어야 될 것 같습니다. 보시면 밑에 중심이 되는 줄기에서 네 갈래로 굵은 가지가 뻗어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가지들도 또 상당히 오래됐고 껍질이 딱딱해서 여기에서 새로운 가지가 잘 나지가 않고요. 그래서 결국은 위에서 저렇게 많은 가지들이 뻗어나왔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 네 갈래로 뻗어나온 가지를 적정한 길이에서 잘라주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무작정 자르는 것이 아니라 높이와 또 특히 눈이 있는 부분 혹은 새로운 가지가 있다면 그 부위에 맞춰서 잘라주는 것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줄기가 분화되는 지점까지 약 1m인데요. 거기에서 다시 이 네 가지 줄기에 약 1m 정도를 잡으면 어느 정도 좀 밸런스가 있어 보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게 뭐 딱 정답이 있는 것은 아니지만 나무의 수형을 어느 정도 고려를 하고요. 또 수확도 할 수 있으면 일부 할 수 있는 그런 방식으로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참고로 대추나무 같은 경우는 그 해의 새 줄기에서 대추가 맺힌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대추 수확을 목적으로 한다면 새 줄기가 많이 나오는 방식으로 잘라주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지금과 같은 상황에서 강전정을 하게 되면 아마 올해는 대추를 수확하기가 어렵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다만 남아있는 작은 가지에서 혹시 또 강전정 이후에 새로운 줄기가 나온다면 그 나오는 자리에서 일부 대추가 맺히지 않을까 기대도 해보고요. 예. 자, 그럼 좀 더 가까이서 들여다보겠습니다. 자, 이 대추나무에서 가장 굵은 줄기는 바로 이 부분인데요. 예, 지금 여기에서 다시 두 갈래로 뻗어져 가고 있고요. 또 위에서 또 뻗어져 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이 줄기를 타고 이 줄기가 안으로 들어와서 이 가장 굵은 줄기와 또 만납니다. 그러다 보니까 해가 잘 들지 않습니다. 예, 그리고 굉장히 복잡해지는데요. 아무래도 가지치기 기본이라고 한다면 수직으로 솟은 도장지를 잘라내고요. 그리고 이렇게 서로 얽혀있는 교차하는 가지, 그리고 옆으로 혹은 아래로 향하는 가지들을 잘라주는 것이 가장 기본입니다. 그런 원칙 하에 이 나무 가지치기를 할 텐데요. 저희들은 이미 굵은 가지가 4개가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어떤 중심이 되는 가지를 중심으로 해서 가지치기를 옆으로 뻗어가게 맞추기보다는 이 네 가지를 살리는 방향으로 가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 않고 지금에 와서 하나의 가운데에 굵은 줄기만을 남긴다면 나무에 너무 큰 무리가 갈 것 같기 때문입니다. 일단 가장 중심에 거의 가장 중심을 차지하고 있는 이 가지와 또 수직으로 올라가 있는 이 가지 두 개의 관계를 정리를 해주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어디를 잘라야 될 것인지 위치를 봐야 되는데요. 자, 이 중심이 되는 가지가 밑에서 1m 정도로 올라오는 지점이 여기 이 정도의 위치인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 정도 위치에서 어디를 자를 수 있을지를 한번 판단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요. 여기에서 여기를 자를 것인지, 예, 그럼 여기 가지로 뻗어갈 수 있겠죠. 이미 가지가 있기 때문에. 혹은 여기에 보시면 여기에 가지가 하나 나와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가지가 아마 여기 눈이 있고요. 그래서 이 가지 쪽으로 뒤쪽으로 뻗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 정도에서 한번 잘라보는 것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예, 이 뒷부분 올라왔는데요. 여기 보면 이 정도의 위치에서 한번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사실 상당히 무리가 가는 지점이긴 한데, 왜냐하면 가장 중심이 되는 가지의 상단을 잘라버리는 것이기 때문에 자, 고민이 되는 것은 여기에 여러 가지들이 중에 하나를 살릴 것인지 아니면 여기를 잘라버릴 것인지 고민이 되는데요. 이 위에 있는 가지들은 다들 너무 관리하기가 어렵고 수직으로 뻗어 있어서 이 부분들은 여기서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자, 옆에 있는 이 가지가 이렇게 옆으로 향해서 다시 하늘을 향해 솟아 있는데요. 이 가지도 상당히 곤란한 가지입니다. 그래서 이 가지 같은 경우도 함께 보겠습니다. 이 정도에서 한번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일단 먼저 가지치기가 좀 편리하게 여기부터 먼저 잘라서 좀 쉽게 자를 수 있는 공간을 확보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보시다시피 저 부분을 잘랐는데요. 가지가 커서 예, 두 손으로 빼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저 가지를 잘라냈고요. 이제 다시 가운데 있는 가지에 예, 이 부분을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말씀드린 대로 두 가지를 쳤고요. 굉장히 썰렁한데요. 좀 아쉽다는 느낌이 왠지 좀 허전하네요. 너무 위로 많이 가지들이 뻗어가고 있고 관리가 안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인간이 개입을 해서 좀 수형을 맞춰야 될 것 같습니다. 또 가지가 저렇게 많이 서로 교차하고 있기 때문에 나무의 발육에도 좋지가 않고요. 또 대추도 잘 열리지 않기 때문에 안타깝지만 어쩔 수 없이 가지치기를 했습니다. 이제 이 옆에 붙어 있는 이 가지들 중에서 자, 이 가지가 이렇게 둘 다 하늘로 솟아 있고요. 이 정도 선에서 예, 옆으로 빠지고 있는 여기 눈이 있는 것 같은데요. 요것은 나무가 가지가 자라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래서 여기 자르고, 그 다음에 여기로 옆으로 가는 이 부분은 이렇게 위로 나오는 가지가 있네요. 그래서 이 부분을 이렇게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장가지는 모두 쳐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새로운 가지들이 나올 수 있도록 장가지들은 모두 쳐버리고요. 예, 그래서 지금 여기, 그 다음에 이 부분 가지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두 부분을 쳤고요. 가운데 가장 중심이 되는 가지치기, 뒤에 가지, 이렇게 쳤습니다. 이제 이 가지가 옆으로 뻗어가고 있는 이 가운데 가장 중심이 되는 가지에서 옆부분에 이 정도에서 한번 잘라줄까 합니다. 이 부분이 좀, 그래도 위에서 가지가 자라고 있는 거 보면 여기 새로운 줄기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둘 중에 하나는 쳐버리고요. 이 정도에서 잘라주고 이것을 키우고 얘는 죽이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부분은 잘라버리고요. 나머지는 잔가지들은 그렇게 많이 칠 게 없는데요. 여기 이 부분은 자, 여기에 치는 방법이 있고요. 여기에 치는 방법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위치상으로 이 가지가 있고 이 가지가 있는데요. 이 정도 선에서 높이를 잘라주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그래서 이 가지를 좀 키우고 나중에 이 가지와 이 가지 중에서 하나를 선택하는 방향으로 해보겠습니다. 예, 이제 거의 마지막 작업인데요. 지금 아까 위에 있는 가지는 아직 자르다가 말았는데요. 너무 커서 먼저 위에 굵은 가지를 좀 자르고 이렇게, 이 정도까지 잘라 놓았습니다. 예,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아이고, 예, 아이고, 예. 이제 이 두 가지는 적절한 길이에서 잘라주면 될 것 같습니다. 가위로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이렇게 뻗어 있는 부분은 저쪽 가지와 만나니까요. 잘라줘 버리고요. 사실 수형이 너무 가지가 복잡하긴 했지만 그래도 대추나무 잎들이 참 예쁘더라고요. 그런데 이렇게 잘라 놓으니까 원래 어떻게 싹이 필지 참 <laughs> 예측이 안 되는데요. 나름 제가 응용해서 가지치기를 한번 해봤습니다. 앞으로 이 대추나무가 어떻게 변화하는지 모습도 여러분들에게 계속해서 자료를 올리도록 할 거고요. 시간이 지나면서 제가 뭘 잘했는지 뭘 잘못했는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의도한 건 아니지만 이 집에 와서 나무들이 너무 많아서 저 혼자 이 많은 나무를 관리하는 게, 그리고 나무들이 다 다른 나무들이라서요. 제가 얼마 전에 올려드린 모과나무도 있고 <laughs> 산뽕나무, 엄청난 제일 힘들었던 나무고요. 예, 오늘은 이제 대추나무 가지치기를 해봤습니다. 자, 여러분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